할렐루야. 주영광교회 하나님의 심부름꾼 최용오 전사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세상 모든 가정이, 세상 모든 가족이, 세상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말씀대로 잘 순종하여 하나님으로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사순절 기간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외식을 삼가고 말씀에 집중하며 경건한 마음으로 여호와 하나님 앞에 더욱 집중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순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시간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온 세상을 죄로부터 살리고 구원하시고자 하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과 마음과 뜻을 이루시기 위해 죽기까지 복종하여 고난의 길, 고통의 길, 슬픔의 길, 죽음의 길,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위일체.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 성자 하나님, 아버지의 영으로 이 땅에 오신 성령, 성령의 하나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성부 하나님. 삼위일체 모두가 하나가 되고 한 마음이 되어 한 뜻이 되어 함께 일을 하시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삼위일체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 성자 하나님, 아버지의 영으로 이 땅에 오신 성령, 성령의 하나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성부 하나님. 자, 삼위일체 모두가 하나가 되고 한 마음이 되고 한 뜻이 되어 함께 일을 하시는 거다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오늘은 사순절 18번째 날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2장 말씀입니다. 로마서 2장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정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 날이라. 유대인이라 불리는 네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 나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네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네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그 마음과 생각과 눈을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두고 그 마음과 생각과 눈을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향하고 그 마음과 생각과 눈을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집중하여 온 세상을 죄로부터 살리고 구원하시기 위해 아들 예수 그리스도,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하게 내어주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마음을 기억하며 온 세상을 죄로부터 살리고 구원하시고자 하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과 마음과 뜻을 이루시기 위해 죽기까지 복종하여 고난의 길, 고통의 길, 슬픔의 길, 죽음의 길, 십자가의 길을 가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고 놀라우신 십자가의 사랑과 마음을 잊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돌이키고 돌아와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이요 여호와 하나님의 거룩하고 흠이 없는 순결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